아멘. 어, 잘 나갈 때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잘 나갈 때. 이렇게 아까 예배 전에 이제 서재훈 목사님이 갑자기 오셔서 목사님 설교 제목을 안 주셨는데요. 저는 분명히 드렸는데 안 주셨다고 해서 잘 나갈 때라고 보내니까 <laughs> 이게 설교 제목인지 <laughs> 몰랐던 거예요. 제가 서 목사님하고 이 눈빛만 봐도 서로 통하는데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그냥 딱 한 센텐스로 잘 나갈 때라고 보내놨는데 이게 설교 제목이었나 하는 생각이 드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잘 나갈 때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들이 인생을 살면서 내가 제일 잘 나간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으십니까? 뭐 그런 날들이 있으시죠. 가끔씩은 정말 되는 일도 잘 풀리고 뭐든지 하나하나 너무 잘 풀리고 그러한 태평성대한 삶이 내 삶이 펼쳐졌다라고 느낄 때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날마다 어렵고 험한 고난과 역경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그런 평화와 평안의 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모든 일들이 잘 풀리는 것 같고 왠지 모르게 그냥 말하지 않아도 무언가 막 내 일이, 내 인생의 길이 착착착착착 펼쳐갈 때에 우리들이 생각해야 하고 우리들이 고민해 봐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전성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솔로몬이요, 이제 구 장을 지나고 십 장까지 지나면요, 십일 장에 가면 그의 인생이 갑자기 확 바뀌어요. 그렇게 잘 나가던 그 인생이 나락의 인생으로 가는 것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그의 삶 속에 성전의 건축을 다 이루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십 절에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라고 시작하잖아요. 그가 그렇게 큰 일들을 이십 년 동안 마쳤을 때 무언가 척척척척 일이 잘 풀렸죠. 두로 왕 히람이 그에게 좋은 계약으로 또 백향목과 금과 여러 가지 것들을 기술자들을 공급하고 뭐 하여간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데도 뭐 사실은 이렇게 성전 완공이 아주 안전하게 다 잘 완공이 되는 이것들을 바라보면서 그때 우리가 어떠한 생각들을 해야 되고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만나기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잘 나갈 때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점검하셔야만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점검해라 이겁니다. 좀 전에 읽었던 십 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두 집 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건축하기를 마칠 때라는 단어예요. 이 건축하기를 마치고, 건축하기를 마쳤을 때 큰 일들을 마친 거예요. 굉장히 큰 일이죠. 이십 년 동안에 두 개의 성전을 지었어요. 하나님의 성전 칠 년, 그리고 자신이 거할 솔로몬의 왕궁 십삼 년, 이십 년의 시간 동안 왕궁을 지었습니다.
그냥 지은 것도 아니에요. 백향목과 또 금으로 꾸미고 굉장한 기술자들을 불러다가 두로의 기술자들을 데려다가 그 공사들을 맡기고 진행하였습니다. 완벽하게 지은 것 같은 그 성전들을 바라보고 궁을 바라보며 솔로몬의 마음 가운데는 만족이 흘렀을지도 모릅니다. 아, 나 수고했다, 나 고생했다라는 생각이 흘러왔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이 열왕기상 구 장에서 이 십 절에서 이것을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에는 바로 그러한 이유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들을 하든지요, 사람이요, 그 일들을 할 때에 그 일에 대한 결과를 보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가가 더 중요하죠. 어떠한 사역적인 측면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것을 했을 때 그것을 마친 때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그냥 단순한 evaluation, 잘했냐 못했냐 이런 것들의 것들이 아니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오늘 말씀 속에서 이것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보면요. 십일 절 땅에 볼까요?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습니까? 그 뒤에 보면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기 때문에 이것을 주었다라고 보게 되어 있죠. 이 성전을 건축하면서 여러 가지의 것들이 있었지만 그 많은 일들 가운데서 이 건축하는 것들을 하게 되고 나서 그 뒤에 보면 십삼 절에도 볼까요? 어, 십이 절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였다. 자, 성읍을 다 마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어요? 바로 두로왕 히람에게 성읍을 주었어요. 성읍을. 그런데 그 왕이 그것을 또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마치고 나서 그냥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고 또 그것이 뭐 히람의 마음에 들고 안 들고, 그래서 히람이 그것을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십삼 절에 보면 가불 땅, 무가치한, 별로 좋은 것이 없는 곳이다라고 이름이 오늘까지 불리는 그곳으로 불리는 것. 그러면서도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약 사 톤에 관한 그 금을 그에게 보냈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중요한 것들은 그가 이 성전을 마치고 무엇을 했냐, 어떤 평가와 어떤 것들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나의 것인가 하나님의 것인가를 점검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하였을 때 이 일이 나의 것이었나 하나님의 것이었나를 가장 먼저 점검하는 게 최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름에도 사역들을 많이 했죠. 아이들 비비에스도 했고요. 여름에 유스 수련회도 다녀왔습니다. 예, 그리고 그 외에도 얼마 전에 이제 또 우리 강찬 찬양 콘서트도 있었고 사랑방 요리 경연대회도 있었어요. 뭐 상반기를 들여다보면 뭐 볼링 경연대회도 있고 수많은 행사들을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뭐죠? 볼링 대회를 하면 누가 일 등을 했냐, 누가 제일 잘 쳤냐 이겁니까?
유스 수련회를 하면 아이들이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나, 이거가 첫 번째 아닐까요? 그 안에서 이 사역이 나의 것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됩니다. 경쟁하려 해요. 아, 내가 저 사람하고 쳐서 볼링을 꼭 이겨야지. 이런 생각들이 제 안에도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차라리 그것에 대한 경쟁심을 버리는 것의 가장 최우선은 이것이 나의 것이 되지 않는 게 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 사역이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돼요. 이 사역이 하나님의 것이 된다면 그것은 내 안에 있는 내 중심, 내 마음에 있는 중심, 이것이 우리가 감당하는 이 사역과 이 모든 것들 안에서도 온전히 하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만 나타나는 사역이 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건축하기를 마치고, 이 마치고가 강조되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중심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뒷풀이를 할 것인가, 어떻게 환호성을 지를 것인가, 어떻게 탄성을 낼 것인가, 비교할 것인가, 평가하실 할 것인가, 내가 무엇을 위해 할 것인가, 왜, 왜라는 것보다는 내가 무엇과 함께 이것들을 하고 있었나, 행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 그러기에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요, 우리가 잘 나갈 때 우리의 잘 나가는 그 현실적인 그 대로 앞에서 잠시 멈춰 우리의 중심을 점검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 사역, 이 사역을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합당하게 끌고 가는가, 내가 거기에 동참하고 있는가 점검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잘 나갈 때에는요, 바로 진정한 성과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진정한 성과에 주목하라. 오늘 말씀 구 장, 구 장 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에 보면요, 여기에 보면 네 가지의 솔로몬의 위협들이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외교적 주도권을 가졌던 솔로몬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죠. 솔로몬이 히람의 왕과 이렇게 거래하면서 성전을 잘 완공하였던 대외적인 외교에 굉장히 큰 주도권을 가졌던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건축으로 예루살렘의 지경을 넓히는 솔로몬을 바라보게 합니다. 십오 절부터 그 이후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십삼 절까지. 그런데 건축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역군들을 일으키고 예루살렘이라는 그곳에 군사적인 그 요충지 보충들이 점점 채고 채워지고 또 수많은 그 역군들의 일들을 통해서 건축이라는 것들이 막 엄청나게 일어났습니다. 곳곳에 국고성도 다 병기, 국고성과 병기성과 마병의 성과 정말 엄청 많은 것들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의 왕궁과 그리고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것들을 보면요, 하솔이라는 곳은 팔레스틴 북쪽에 위치한 이 유대 지역의 남쪽의 도시예요. 그곳에도 건축이 일어났고요. 또 므깃도라고 하는 남동쪽의 도시에서도 애굽과 다메섹으로 가는 그쪽 통로에도 이 건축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게셀이라고 말하는 그곳에 이 북쪽 평지, 유다 평지가 있는 쪽인데요. 그쪽에도 건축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동서남북 사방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이러한 건축으로 인한 어떤 예루살렘의 지경이 점점 넓혀지는 확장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솔로몬의 위엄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가 성전을 통한 종교 생활이 지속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나온 대로 바로의 딸이 다윗성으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이 밀로가 통로거든요. 그 토성, 토성을 건축하였더라. 그래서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아멘. 일 년에 세 번씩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나아갔습니다. 이러한, 이, 이러한, 어, 예, 예, 예식들이 고정적으로 일어나게 되었어요. 사실 이 예식들을 살펴보면요, 이 세 번의 제사는 무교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에 있었던 제사를 말합니다. 무교절은 춘, 그 봄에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 초막절은요, 가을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의 사 계절 가운데 이 성전이, 성전의 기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완성되었던 그런 위엄이 솔로몬 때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뭡니까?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에 나온 대로 국제무역의 발달을 얻게 되는 번영을 갖게 되었어요. 이 배를 건조하는 기술이 그들에게 있어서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이런 무역들을 감당해서 번영을 취하게 되었던 위엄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위엄이 있죠. 나라가 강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요. 이 영적으로 이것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솔로몬이 어떤 위엄을 가지고 있나가 우리 눈에 들어오는데요. 제가 그래서 이번의 제목이 진정한 성과에 주목하라요. 눈에 보이는 휘황찬란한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어떤 왕이었을 것 같습니까? 잘했나요? 실패한 왕입니다. 저는 솔로몬이 성공한 왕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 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광야에서 너희가 나중에 왕을 요구하게 될 때에 어떠한 왕을 세워야 하는지, 그리고 그 왕을 통해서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를 말해주는데 거기에 세 가지가 뭘까요?
여자. 왕은 여자를, 여자를 많이 두지 말고 병거도 많이 두지 말고 말 많이 두지 말고 그리고 금하고 은을 두지 말라. 그런데 솔로몬이 그걸 다 갖췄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모든 번영의 모습들을 들여다보면 첫 번째 그 말씀드렸던 외교, 외교적인 주도권을 가졌다라는 굉장히 강한 외교력이에요. 그런데 친애굽주의 정책, 앗수르와 바빌론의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그가 취했던 이 정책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어요? 그 정략 결혼, 그래서 혼합주의적인 것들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여자만 들어오면 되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있었던 그 이방의 신들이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종교 혼합주의에 빠지게 되는 그런 어려움, 어그러진 유일신 사상이 그들 안에 자리 잡히게 됩니다. 이 여자로 말미암아. 그리고 두 번째로 보았던 건축으로 예루살렘의 지경을 넓혔다. 엄청난 노력이 있었겠죠. 그런데 거기에는 노예들이 엄청나게 동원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원되었어요. 예전에 그들의 삶은 애굽에서 노역을 했던 삶입니다. 출애굽하기 이전에 그들의 삶 가운데 노역하던 인생의 기억이 분명 그들에게 있어요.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옛 시간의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들이 점, 점, 점거했던 족속들의 사람들의 그것들을 붙잡아다가 노역을 시키고 있습니다. 강제 노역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도 벌써 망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아까 어떤 일들이 있었죠? 국고성과 병거성, 마병성을 건축했다. 말과 은과 금이 넘쳐났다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성이 필요했을 정도로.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지역적으로 그 노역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들의 그 부역에 관한 피로감들이 굉장히 높게 치솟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에서도 그 우리가 보았던 성전을 통한 종교 활동의 지속. 겉으로는 형식적으로는 기능적인 측면의 모든 것들을 잘 갖춘 종교적인 모습을 잘 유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종교 생활의 빈도가 높아진 것뿐이지 그들이 진정한 신앙의 생활의 길을 걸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것이 문제였던 것이죠. 그 무역을 인해서 아까 마지막 네 번째 번영, 무역적으로 받았던 그 번영, 그 속에서도 어떠한 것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그것들로 인해서 금이라는 것, 이십오 절에 보면 오빌에서 금 사백이십 달란트 약 십사 톤에 달한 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금이 또 쌓여가게 되었고, 금만 들어왔겠습니까? 그들이 갖고 있던 그 문화와 물질에 관한 또 혼합주의적인 것들이 다 굴러 들어왔습니다. 결국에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가 국가로서의 강성함을 가질 수 있는 성장은 있었지만, 하지만 그들이 가져야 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거룩함은 점점점 보이지 아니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쇠잔함의 길을 걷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거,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내 안에 진정한 성과가 무엇인지, 이 영적 성장이라는 것에 초점 맞춰서 우리는 이것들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번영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무언가 할 수 있어요. 교회가 사람의 외적인 숫자가 늘어나서 더 교회 안에 가득히 채워지는 사람들이 있고 예배자들이 있고 그게 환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헌금의 액수가 늘고 이게 즐거울 수도 있고 이게 성공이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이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진짜 하나님 없이 그냥 인간적인 친목의 도모와 인간적인 화합으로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면 사실 그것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진정한 성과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내 삶의 영적인 부분들이 살아나셔야 되는 거예요. 나의 어그러진 부분들이 만져져야 하는 겁니다. 회복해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고쳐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우리 사랑하는 훼잇빌한인장로교회 안에 채워질 수 있는, 우리가 잘 나갈 때에, 잘 나간다라고 느낄 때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진정한 성과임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나간다라고 느낄 때, 잘 나갈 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붙잡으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하는데 솔로몬의 전성기라고 하면서 솔로몬이 일하였나? 라고 제가 이렇게 점점점 써놨어요. 솔로몬이 다 일한 것 같았어요. 말씀을 읽을 때는 아, 솔로몬이 엄청난 일을 했구나. 엄청난 일을 한 사람이구나라고 제가 느껴, 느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말씀의 이십팔 절을 딱 마치면서 그 밑에다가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라고 제가 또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붙잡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잘 나갈 때 내가 제일 잘 나가가 나 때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바보 천치입니다. 그러면 안 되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잘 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하고 이것들을 받고 넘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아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우리의 중심을 점검하라라고 했을 때 아까 구절에 보면요, 이 솔로몬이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 어, 솔로몬이 건축하기를 마칠 때 일 절에 보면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쳤다라고 나와 있는 구절이 일 절에 있어요. 구 장 일 절. 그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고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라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사실 제가 그 구절만 보고 아이, 솔로몬은 자기가 원하던 것만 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만 이게 정확히 들여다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는 하나님의 뜻에 맞춰진 그 받은 사명대로 움직이다가 이제 계획하지 않았던 자기의 욕심이 생기니까 이 왕비들을 어디다 두지? 우리 바로의 딸을 어디다, 공주를 어디다 둘까? 그래서 그 성전을 더 크게 짓자 해서 십칠 년 동안 몰입했던 그 자신의 궁을 짓는 것에 자기의 마음이 담겨져 버린 거잖아요. 섞여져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왜냐하면 열왕기상 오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라는 말씀을 그는 알고 있었어요. 그 뜻을 알고 있었는데 그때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의 붙들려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것들을 붙잡고 갔는데 이 사람이라는 게 하다 보니까 잘 나간다 느껴지니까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더 이렇게 막 뭐랄까 목이 곧아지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남아, 남게 돼서 그래 내 것도 기왕 짓는 김에 내 것도 지어버리자 이렇게 된 거죠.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솔로몬이 끝까지 붙잡지 못했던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가 이 모든 것들을 이십 년 동안 다 완공하였어요. 나라가 강성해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끈들을 끝까지 붙잡지는 못했습니다. 완공은 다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들이 말하고 예배드렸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정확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결국에 나의 일하심으로 뒤바뀐 자리로 서 있는 솔로몬을 발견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그릿 시냇가에 있던 엘리야에게 사르밧 과부를 찾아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 사르밧 과부는 기름 조금 있고 가, 그 가루, 그 떡을 만드는 가루 조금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그냥 겉으로 보면 그냥 긍휼의 대상이에요. 도와줘야 하는 대상이고 곡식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이 전부였던 그녀에게 이 엘리야가 가갖고 지금 기근과 이런 것이 어려운 그때에 나를 위하여 나를 먼저 대접하면 대접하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 사르밧 과부가 어떻게 했죠? 순종했어요. 그리고 그에게 말할 때 내가 나를 먼저 대접하면 기근 끝까지 곡식과 기름이 안 떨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었죠. 그냥 그 막막한 약속을 아이 뭐 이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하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냥 믿었어요. 그리고 그를 대접했어요. 설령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마 그런 마음으로 대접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결국에 그렇게 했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가 약속한 대로 그녀의 삶 가운데 그 과부의 삶에 회복이 일어나는 그 은혜가 넘쳐났잖아요. 이게 무엇입니까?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과부의 삶을 만지시는 것, 나의 삶을 만지시는 것, 그 과부에게로 보낸 엘리사의 삶을 만지시는 것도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들 스스로가 그것들을 놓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여기에서 일한다라는 헬라어 단어가 엘가조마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단어가 지금도 일한다라는 현재 진행형으로 쓰였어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질 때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그분이심을 믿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붙잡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잘 나갈 때에 더욱더 겸손해지고 잘 나갈 때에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별게 아닌 것 같은데요. 나중에 이제 내일 말씀에 들여다보면 이제 그 스바의 여왕이 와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딱 보면요, 그 스바의 여왕이 지혜를 보고 찾아갔는데 나중에 그 자리가 금으로 채워져요. 이게 정말 아이러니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지혜였지만 솔로몬이 자기를 채웠던 것은 금이에요. 금. 그러니까 이런 인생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건강하게 좋은 믿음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는요, 더욱더 잘 나갈 때일수록 겸손해지셔야만 합니다. 높은 자리에 계시는 분들, 뭐 높은 자리라고 말해서 좀 그런데 교회 직분을 맡고 계신 분들, 그 분들에게도 그 자리가 감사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영적인 원리를 깨닫기 때문이죠. 그곳에 있을, 있을수록 더 겸손하게. 우리 김민준 장로님이 지난번에 비가 오면 저쪽에 막 이렇게 물이 들어닥치는데 그 앞에 김두식 집사님하고 두 분이, 그 나이 많으신 저 두 분이 그 이렇게 시멘트로 막아놓을 수 있는 그 파킹랏에 그 홀더를 거다 다 들어서 옮겨놓으시고, 비가 체육관 안으로 엄청나게 들어가서 몇 번이고 저랑 김민주 장로님, 서지현 목사님 막 그거 쓸어내고 쓸어내고 했었는데, 그, 근데 어느 날 그게 딱 됐어. 제가 놀랐어요. 그랬더니 장로님께 여쭤봤더니 본인이 나와서 혼자 했다고 또 그러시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교회를 위해서. 아이, 제가, 아이, 불러주시죠. 같이 하면 되는데. 그랬는데, 아유, 그냥 저 혼자 했어요. 이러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한 모습이 있기에 우리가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이곳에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 예배할 수 있는 것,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감사잖아요. 더 감사하는 우리들이 되시길 원해요. 잘 나갈 때 감사하십시오. 우리의 중심을 점검하고 진정한 성과가 무엇인지 영적으로 잘 조명하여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붙잡으며 나아갈 때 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 어떠한 사역이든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은혜의 사역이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러한 마음으로.